펍 CAMP MARKET을 운영하고 있는 이연옥입니다. 이 공간은 펍으로서 문화사랑방 역할도 할 수 있고 간단한 맥주, 안주와 함께 음악을 즐길 수 있는 공간입니다. 라이브도 진행이 되고 있고 또 음악 교육도 앞으로 진행할 예정입니다. 너무도 쉽게 급격하게 변하는 이 주변이 아쉬워서 옛날 것을 좀 붙들어두고 싶다, 보존하고 싶다. 그리고 후손들에게 또 앞으로 이 시대를, 이 나라를 책임질 아이들한테 알려주고 싶다, 잘 계승하고 싶다라는 의미에서 시작하게 되었습니다. 이곳에 미군들이 주둔했고 클럽이 있었던 그 시절을 체험하거나 경험하신 분들한테는 기억을 건지고 추억을 건지는 장소가 됐으면 좋겠고요. 지금 우리 젊은 세대들은 이것을 앞으로 우리 문화, 예술 또는 모든 역사와 연결을 해주는 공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